지금 이 말을 듣고 있다면 세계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그것은 멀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운 곳에서 일어나고 있다. 오랫동안 신화에 불과하다고 여겨졌던 타락한 신의 예언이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으며 그 징후는 모든 곳에서 나타나고 있다. 일어나는 일이 혼란스럽거나 믿을 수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세부 사항에 주목하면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알게 될 것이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다. 만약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든다면 우리의 채널을 지원해달라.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이러한 정보를 계속 제공하고 중요한 주제를 더 깊이 다루는 데 필수적이다. 이제 본격적으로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가자. 최근 몇 년간 전 세계에서 특이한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한국은 이러한 변화의 중심지가 되었다. 많은 사람들은 한국이 풍부한 문화와 기술적 발전, 활기찬 음악씬을 가진 나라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적지 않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한국이 단순한 나라가 아니라 그 너머의 거대한 사건, 즉 현실을 넘어서는 영적인 사건의 중심에 있다는 것이다. 오랜 전통과 잊혀진 문서에 따르면 타락한 신에 관한 예언이 있었다. 그 신은 수세기 동안 침묵을 지킨 후 세상에 돌아올 것이라고 한다. 그 신은 많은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처럼 천상의 존재가 아니라 세상의 사건을 조종할 수 있는 강력하고 어두운 존재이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그 타락한 신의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첫 번째 징후는 하늘에서 일어난 이상한 현상으로 나타났다. 한국의 여러 도시에서 주민들은 전에 보지 못한 기이한 구름 형상을 목격했다고 보고했다. 그 구름은 고대의 상징들처럼 보였고 잊혀진 종교와 고대의 종교와 연결될 수 있는 형태였다. 그중 일부는 가까이서 보면 자연적인 형상이 아닌 것처럼 보였고 마치 오랫동안 인간의 눈에 숨겨져 있었던 무언가를 나타내는 것 같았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그 후 몇 달 동안 더욱 신비로운 현상들이 발생하기 시작했다. 한국의 여러 지역에서 사람들은 생생한 악몽과 집에서 신비한 인물들과 마주쳤다고 보고했다. 일부는 그 인물들이 그림자 같다고 했고, 다른 이들은 그것들이 알 수 없는 언어로 말하며 수수께끼 같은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말했다.
그런 메시지들은 그들을 만난 사람들이 밝힌 바에 의하면 타락한 신의 귀환과 그 신의 힘에 대비하기 위해 세계를 준비시키라는 내용이었다. 그와 동시에 지역의 영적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징후들을 감지하기 시작했다. 예언을 알고 있던 노인들은 그 계시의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걱정하기 시작했다. 동서양의 교차점인 한국은 이제 고대 문서에 따르면 인류 역사를 바꿀 거대한 사이클의 중심지에 서 있었다. 많은 사람들은 왜 한국인가, 왜 지금인가, 그리고 그것이 인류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에 대한 질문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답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하다. 이 예언의 중요성을 이해하려면 그 뒤에 숨겨진 역사를 알아야 한다. 고대의 문서에 따르면 타락한 신은 단순히 하늘에서 떨어진 신이 아니라 현실을 형성하고 인간의 행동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우주적인 존재였다. 그 존재는 우주적인 전투에서 패배한 후 구속될 장소에 갇혔다. 하지만 모든 강력한 존재처럼 그는 자신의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열쇠가 세상의 사건들을 조종하는 것임을 알았다. 그리하여 그는 전 세계의 사건들을 조작하고 자신의 귀환을 이끌어낼 연쇄적인 영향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다. 최근 몇 년 동안 한국은 기술적, 문화적 혁신의 중심지로 부각되었다. 그러나 동시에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긴장도 커지고 있었다. 이는 우연일까? 아니면 이러한 사건들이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힘에 의해 조종되고 있는 것일까? 사실 외부의 영향이 커질수록 타락한 신의 귀환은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리고 한국은 이러한 사건들의 중심으로 불리며 이제 그들이 직면한 진실에 맞서야 할 때가 왔다. 국내 당국은 이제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그들이 자랑스럽게 여겼던 기술은 이제 양날의 검이 되어버린 듯 보였다. 대형 기술 기업들은 한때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시스템에서 오류를 보고하기 시작했다. 소셜미디어는 신비한 메시지들로 가득 차며 사람들에게 점점 더 많은 두려움을 안겨주었다. 과학자들은 이 현상들에 대한 합리적인 설명을 찾으려 했지만 더 이상 그들의 설명은 모두 불완전하게 느껴졌다. 무엇인가가 곧 일어날 것이라는 설명할 수 없는 감각이 모든 이들을 사로잡고 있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신비로운 출처에서 오는 메시지가 이제 한국이 타락한 신이 이 세상에 돌아올 장소라고 지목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마치 천년의 주기가 끝나고 한국이 이 대재앙을 맞이할 장소로 선택된 듯한 느낌이었다. 그 징후들이 아무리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점차 그것들이 맞아떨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점은 사람들이 이를 이해하려 할수록 그들은 점점 더 많은 혼란과 수수께끼의 그물에 갇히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 현상은 단순히 무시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현실을 바꾸고 세상의 구조를 변형시키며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존재의 귀환에 관한 예언이다. 그동안 신화로 여겨졌던 존재가 지금 우리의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다. 더 이상 우리가 일어나고 있는 일을 무시할 수 없다. 작은 국가인 한국은 이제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중심에 서 있다. 이제 여러분이 이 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보라. 타락한 신, 예언, 한국. 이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 만약 예언이 맞다면 이 사건의 영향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것이다. 우리가 다가오는 일에 준비가 되어 있을까? 우리가 알고 있던 세상은 변할 것이다. 이 작은 나라, 하지만 강력한 한국은 이제 이 모든 일이 펼쳐질 무대가 될 것이다. 현상들이 심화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주장들의 진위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이것은 단지 우연일 뿐일까? 아니면 타락한 신의 귀환이 정말로 임박한 것일까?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점점 더 명확해지는 한 가지가 있었다. 바로 세상, 특히 한국이 훨씬 더 큰 무언가를 대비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것은 그 어떤 논리적 설명도 넘어서는 것이다. 이 신비로운 존재들과의 만남을 경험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었다. 하루하루 더 많은 사람들이 어두운 그림자 같은 인물들과 마주쳤다고 보고하며 그들은 인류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존재의 도래에 대해 암호화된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말했다. 이러한 만남들은 설명할 수 없는 것 같았지만 증언들은 일치하고 있었다. 이야기들의 일치성은 믿기 어려울 정도였다. 그때 전문가들이 이러한 존재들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더 깊이 분석하기 시작했다. 일부는 그 메시지에 사용된 기호들이 고대 문화와 잊혀진 종교들과 연결되어 있으며 마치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 내려온 잃어버린 코드처럼 보인다고 주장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었던 학자들도 이러한 기호들을 살펴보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그들 중 많은 기호들이 여러 고대 문명에서 타락한 신이 돌아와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라고 예언한 성경과 일치하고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몰랐던 사실은 이러한 고대 전통들에 따르면 타락한 신은 단순히 파괴의 존재가 아니라 변혁의 존재라는 것이다. 그의 도래는 하나의 주기의 끝과 또 다른 주기의 시작을 의미할 것이다.
일부는 이것을 세계 지배 체제의 종말로 해석했으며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인류의 새로운 영적 각성의 순간이 될 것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그 대가는 매우 크고 그 결과는 깊고 복잡할 것이다. 그 사이 한국 사회는 흥미로운 이중성을 경험하기 시작했다. 한편으로는 한국의 기술적, 문화적, 사회적 발전이 눈에 띄게 확대되고 있었다. 한국의 기업들은 글로벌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한국은 혁신과 발전의 모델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그 번영의 흐름을 끊을 무언가가 임박해 있다는 느낌이 점점 커지고 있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축적되어 폭발하기 직전처럼 느껴졌다. 한국과 세상이 이러한 사건들을 지켜보는 동안 당국은 신중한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다. 종교 지도자들, 정치인들, 공공인물들의 행동에서 작은 변화들이 감지되기 시작했다. 일부는 더 큰 사건이 벌어지고 있음을 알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 다른 이들은 경제, 안보, 정치적 안정을 포함한 더 실용적인 문제들에 대중의 관심을 돌리려 했다. 그러나 그 배후에는 무언가 더 큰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 그것은 무시할 수 없는 일이었다. 예언의 깊은 연구자들은 중요한 세부 사항을 밝히기 시작했다. 고대 문서들을 분석한 결과 그들이 발견한 것은 이 모든 사건들이 집중되고 있는 장소, 바로 한국과의 연결이었다. 그들에 따르면 그 신의 도래 장소는 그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했다. 한국은 우연히 선택된 것이 아니었다. 여러 고대 종교에서 동양, 특히 한국은 우주 에너지가 모이는 장소로 여겨졌다. 이는 왜 이 작은 나라의 운명이 이렇게 엮여 있는지를 설명해준다. 타락한 신의 여정은 단순히 파괴나 지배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에게는 더 깊은 목적이 있었다. 그가 전달한 메시지들은 그의 도래에 대해 말하는 것 외에도 그 도래 이후에 무엇이 올 것인지를 경고했다. 그것은 인류가 영적, 도덕적으로 진화할 수 있는 능력을 시험하는 시기였다. 이 타락한 신은 사실 우리의 타락을 반영하며 동시에 우리가 그 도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면 구원의 열쇠가 될 것이다. 하지만 물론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고대 문서에 나타난 시험과 고난은 선과 악, 진리와 거짓 사이의 내부 싸움을 예고하고 있었다. 타락한 신은 단순히 악한 존재가 아니었고 깊은 변화를 일으킬 촉매제가 될 것이다. 그는 인류가 자신의 결함과 죄, 영적 단절을 직면하도록 만들 것이다. 그는 현대 사회를 지탱하는 신념의 기초를 도전하며 사람들이 자신들이 알고 있는 세계에 대해 모든 것을 다시 질문하도록 만들 것이다.
이제 한국의 상황으로 돌아가 보자. 타락한 신의 존재는 단순히 상징적인 것이 아니라 물리적인 것이 될 것이다. 이 상황에서 한국은 전쟁터가 될 것이다. 그러나 한국 사람들은 다가오는 일에 대해 완전히 준비되지 않았다. 많은 사람들은 답을 찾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불확실성에 의해 마비되고 있었다. 종교 지도자들은 경계하고 있었지만 그들 역시 갈라져 있었다. 일부는 타락한 신의 귀환이 인류의 구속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믿었고, 다른 이들은 그것이 모든 것의 끝을 의미한다고 생각했다. 이 내부 갈등은 빠르게 확산되었다. 사건들이 심화되면서 한국의 사람들은 두 개의 진영으로 나뉘기 시작했다. 한쪽은 타락한 신의 귀환이 새로운 시작의 기회, 인류 역사를 다시 쓸 기회라고 생각했다. 다른 한쪽은 그의 도래의 결과를 두려워하며 그 대가가 너무 클 것이라고 믿었다. 이러한 딜레마들이 퍼져나가면서 긴장감이 고조되었다. 거리는 단순한 시위로 가득 차지 않았다. 그것은 운명의 큰 그림에서 자신들의 위치를 이해하려는 사람들의 집회였다. 그 누구도 다가오는 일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지 못했지만 모두가 한국과 세상의 역사가 이제 곧 되돌릴 수 없는 방식으로 변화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날들이 지나면서 불확실성의 감각은 점점 더 커져만 갔다. 예언이나 비밀스러운 세계와 아무런 연관이 없는 평범한 사람들조차 공기 중에서 이상한 에너지를 느끼기 시작했다. 시장은 하락하고 필수품의 가격은 오르고 있었으며 두려움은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마치 보이지 않는 안개처럼 사회를 휘감고 있었다. 아무도 정확히 무엇이 일어날지 알지 못했지만 모두가 언젠가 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느끼고 있었다. 타락한 신은 이제 더 이상 먼 신화 속의 존재가 아닌 변화와 혼돈의 실질적인 상징이 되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유일한 주인공은 아니었다. 예언과 관련된 존재들, 신비로운 존재들이 더 큰 무언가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자로 등장했다. 그들은 한국 사회와 더 나아가 전 세계를 위한 깊은 영향을 준비하는 것처럼 보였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러한 존재들이 전달하는 메시지를 분석하기 시작하며 그것이 암호화된 형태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이해하려 했다. 메시지가 점점 더 빈번하게 그리고 복잡하게 전해지면서 그들은 세상의 큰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 변화는 단지 한 나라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에 울려 퍼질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었다. 그렇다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메시지에 따르면 타락한 신은 단순한 파괴의 힘만이 아니라 창조의 힘을 지닌 존재였다. 그의 귀환은 기존의 시스템의 붕괴와 우리가 아는 것들의 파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무언가의 탄생을 의미했다. 일부는 이것을 억압의 시대의 끝과 자유와 조화의 새로운 시대의 도래로 해석했으며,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절대적인 혼돈, 즉 그들이 쌓아온 모든 것이 붕괴되는 순간을 의미한다고 생각했다. 이 사건들과 동시에 한국 정부는 이제 이 상황을 더 이상 단지 지역적인 문제로 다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전 세계 언론의 관심이 커지면서 한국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대한 국제적 압박이 더욱 증가했다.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현상을 분석하기 위해 초청되었고, 모든 이들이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고 애썼다. 하지만 아무도 알지 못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변화들이 한국에서 일어나는 사건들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타락한 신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았지만 현실을 바꾸고 있었다. 그의 귀환에 대한 예언은 단순히 세상을 지배하려는 물리적인 존재의 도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법칙과 권력의 역학을 변화시킬 수 있는 존재의 귀환을 말하는 것이었다. 그것은 조용한 혁명, 인류의 내적이고 영적인 변화를 의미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자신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도 경험하기 시작했다. 공기 중에서 감지되는 에너지는 사람들 안에서 내적 변화를 일으키는 힘처럼 느껴졌다. 일부는 영적 각성을 경험했고, 다른 이들은 깊은 불안감을 느꼈으며, 일부는 자신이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새로운 현실로 끌려가는 느낌을 받았다. 이 내적 변화의 과정은 쉽게 다룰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변화는 불편하고 혼란스러웠다. 그들은 다가오는 영적, 감정적 도전에 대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 사이 언론은 계속해서 한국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보도하며 시위와 신비로운 하늘의 징후들을 강조했지만 사람들이 겪고 있는 심리적이고 영적인 영향을 다루는 것은 거의 없었다. 일부 학자들은 한국에서 일어나는 사건들과 여러 문화에서 전해진 고대 문서의 내용을 연결하려 시도했다. 그들은 어떤 패턴을 발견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무시할 수 없는 것이었다. 모든 문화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주제가 있었다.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존재나 힘의 도래. 그리고 점점 더 분명하게 나타나는 이 힘은 축복이자 저주로 여겨졌다.
따라서 타락한 신의 귀환은 단순한 파괴의 이야기가 아니라 인류에게 주어진 집단적 시험이었으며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문제였다. 한국의 날들은 점점 더 긴장감이 고조되었다. 새로운 계시가 드러날 때마다, 새로운 징후가 나타날 때마다 시민들은 경계하는 상태에 있었다. 더 이상 단지 개별적인 사건들이 아니었다. 이제 사람들이 느끼는 것은 그것이 거대한 우주적 움직임의 일환이라는 인식이었다. 그리고 예언이 그 클라이맥스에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은 이제 세상이 이전과는 다를 것이라는 것을 직감하기 시작했다. 그들이 알고 있던 세상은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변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때 한국 자체가 두 가지 진영으로 나뉘기 시작했다. 한쪽은 이 사건들을 새로운 시작의 기회로 보고 인류 역사를 다시 쓸 기회로 여겼다. 반면 다른 쪽은 그것이 세계의 종말을 알리는 징후로 보았다. 무엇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합의는 없었지만 일부는 타락한 신의 귀환이 새로운 세계 질서의 도래를 의미하며 그 과정에서 억압적인 구체제들이 무너지고 자유와 평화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다른 이들은 그 귀환이 세계의 파멸을 예고하며 그 무엇도 이 힘의 확산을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렇게 한국에서 시위가 격화되면서 세상은 그 다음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 지켜보며 기다리고 있었다. 미래는 모든 사람들의 눈앞에서 쓰여지고 있었고 이 역사적 서사의 다음 단계가 무엇이 될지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클라이맥스가 다가오면서 한국은 단순히 공공시위의 중심지가 아니라 깊은 영적 변화의 중심지로 변해갔다. 사람들은 공기 중에서 설명할 수 없는, 그러나 분명히 그들의 감정과 생각에 영향을 미치는 무거운 에너지를 느끼기 시작했다. 한쪽에서는 타락한 신의 도래를 대비하려는 사람들이 등장했으며 다른 한쪽에서는 다가오는 일이 두려워 인류가 다가오는 변화를 견딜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이 커져갔다. 이 신비로운 존재들의 존재가 점점 더 확실하게 다가오면서 그것들은 이제 단지 고립된 현상이 아니라 훨씬 더 구체적이고 실체감 있게 나타났다. 암호화된 메시지가 꿈과 비전에서 점점 더 자주 전달되었고 그것들은 각 개인이 영적으로 정렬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었다. 이 메시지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사건을 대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었다. 그런데 영적 정렬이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신의 귀환을 받아들이기 위한 준비일까? 아니면 인간이 세계를 바라보는 방식을 변화시키도록 강요하는 존재일까? 그 사이 한국 정부는 이 상황을 통제된 방식으로 처리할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위기 상황에서 종종 그렇듯 진실은 비밀스럽게 흘러나왔고 조작된 정보라도 완전히 숨길 수 없었다. 공포는 확산되었고 사람들은 답을 찾고 위안을 얻기 위해 사원과 교회로 몰려갔다. 다른 이들은 불확실성 속에서 자신을 인도할 영적 지도자를 찾기 시작했다. 예언이 점점 더 실체화되며 사람들은 점점 더 큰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다. 세계 언론은 한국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대한 보도를 강화했다. 하늘에 신비한 구름이 담긴 이미지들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집단적 불안은 더욱 커졌다. 이전에는 단지 국지적인 현상으로 여겨졌던 것이 이제 전 세계의 관심을 끌고 있었다. 정치 분석가들은 이 사건이 국제관계에 미칠 영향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 대부분이 현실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는 점이었다. 그들이 알고 있던 정상적인 질서가 흔들리고 있었다. 몇 주가 지나면서 현상들은 점점 더 강렬해졌다. 존재들이 전달하는 메시지는 점점 더 직접적이고 명확해졌다. 타락한 신은 이제 세상을 단순히 지켜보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을 형성하기 시작했다. 권력의 구조는 시험을 받았고 전 세계의 정부들은 이 사건이 한국이나 아시아를 넘어서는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메시지들에 따르면 타락한 신은 현실의 법칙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런 힘은 세계의 지도자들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런 후 큰 계시가 일어났다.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영적 지도자가 공개적으로 선언했다. 타락한 신의 도래는 단순한 파괴의 상징이 아니라 심오하고 피할 수 없는 변화의 상징이라는 것이다. 그는 인류의 주기가 끝나가고 있으며 이제 억제와 통제에 기반한 권력 구조는 무너지고 새로운 연결과 영적 초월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말은 일부에게 안도의 메시지를 주었지만 또 다른 이들에게는 새로운 두려움을 안겨주었다. 결국 그렇게 급진적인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인간에게 쉬운 일은 아니었다. 한국에서는 거리가 여전히 시위의 무대가 되었고 사람들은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과 이를 거부하는 사람들로 나뉘기 시작했다. 긴장은 고조되었고 미래는 불확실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인류는 이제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살아갈 수 없게 되었다. 타락한 신의 귀환은 상징적으로 구시대의 구조의 붕괴와 삶, 영성, 권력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탄생시킬 순간을 의미했다. 하지만 큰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었다. 누가 다가오는 일에 대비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 그리고 누가 이 영적, 사회적 혁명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타락한 신은 인류를 멸망시키기 위해 온 것이 아니었다. 그는 인류가 성장하고 진화하며 스스로를 제한하던 것들에서 벗어나도록 도전하기 위해 온 것이었다. 그러나 이 변화의 과정은 간단하지 않고 편안한 것이 될 수 없었다. 그것은 개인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집단적인 차원에서 자신의 그림자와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이었다. 타락한 신의 귀환은 물리적 변화뿐만 아니라 정신적, 영적 혁명의 시작을 알리고 있었다. 한국이 이 글로벌 사건의 중심지가 되면서 세계는 모든 것이 변할 준비가 되었음을 직시하며 지켜보고 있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인류가 다가오는 일을 준비할 수 있을지, 아니면 혼란과 두려움 속에서 미처 준비하지 못하고 잡혀버릴 것인지였다. 결국 시험에 들고 있는 것은 단지 한국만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정신이었다. 타락한 신의 귀환은 우리의 내적 여정, 내부의 투쟁, 진화의 반영이었다. 그리고 모든 위대한 예언처럼 그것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자문하도록 도전하는 메시지였다. 변화는 진행 중이며 되돌릴 수 없다. 이제 남은 것은 그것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그것을 어떻게 형성할 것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 새로운 인류 역사 속 장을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지 결정을 내리는 것이다.